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힘듦이 느껴지지 않아?
네. 그래서 그 가방 위에다가 올리려고요. 가장의 무게하고.
해가지고 이걸 빼고 해야지. 그지?
아, 이렇게요?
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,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뭐 좀 다르지, 이렇게.
어떤가요? 멋있나요?
어, 뭐 있지.
이것도 치는 거예요?
어, 그대로 놔둬.
소심. <laughs>
뭐 유튜브 어디 그 하나 요즘 그거 하는 거야?
아, 맞아요. 이렇게 해서. 네네네. 이렇게 해서 유튜브.
어, 그러면 그렇게 하면 할만하다.
<laughs> 자, 지금까지 염혜령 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천동 두 번째 주민분을 만나러 왔습니다. 이 주민분은 우리 모든 어린이들의 어렸을 때 꿈이었죠. 문방구를 오래 하셨던 이중희 주민분이십니다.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네. 그럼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저는 시흥시에 79년도에 결혼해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이중희입니다.
네.
그리고 한 20년 전에 문방구를 해서 지금 안 한 지는 이제 거의 또 한 20년 돼가고 있고요. 저는 손주를 두 명이나 <laughs> 제가 이제 봐줘가지고 지금은 그냥 집에서 지금도 손주는 보고 있는데 그냥 주부로 충실히 살고 있습니다.
손자들을 좀 봐주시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?
첫애는 볼 때는 50대 초반이라 정말 힘들지 모르고 저희 집이 3층인데 진짜 업고 막 날아다녔는데 둘째는 이제 벌써 60대가 되다 보니까 아우, 너무 힘들었어요.
네.
아, 자녀분들이 그러면은 많은 보답을 해주고 있나요?
음, 음. 네, 충분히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네.
아, 그러면 혹시 어머님을 이제 좀 색깔로 표현을 하신다면 좀 어떤 색깔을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음, 음, 근데 색깔도 나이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20대 때는 뭐 수박색이라고 하는 그런 이렇게 초록색을 좋아했거든요. 네네. 근데 지금은 왠지 보라색이 좋아요. 나도 모르게 옷을 산 걸 보면 보라색이 많아요. 티도 보라색, 스카프도 보라색, 오, 심지어는 주방용품도 어떤 때 보라색을 나도 모르게 사고 있더라고요. 네.
왜 그렇게 보라색이 좀 좋으시게 된 것 같아요?
음. 글쎄, 왠지 보라색은 제가 꽃도 라일락을 좋아하는데 또 보라색 라일락을 좋아해요. 근데 보라색 하면 왠지 좀 제 생각에 좀 지적으로 <laughs> 보인다 그러나?
지적으로 보여서.
네, 그런 생각이 들고 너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그래서 저는 보라색을 좋아해요. 음,
그러면 이 동네에서 계속 문방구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아이도 많이 키우시고 이렇게 동네에 사시면서 이 신천동에서 좀 기억에 남았던 이런 소중한 순간들이 있을까요?
음, 네, 네네, 네네, 음, 네, 음. 네, 네, 네. 제가 학교 앞에서 문방을 하다 보니까, 제가 처음에 문방을 할 때는 학생이 막 6,800명까지 됐어요.
우와.
어,
그래서 뭐 매화동, 뭐 은행동, 뭐 포동, 포동 학생들 준비물은 사러 왔어요.
음,
근데
어,
여기까지.
학교는 안 다녔, 예, 우리 집까지. 그래서 그때는 운동회도 진짜 동네 잔치 같이, 네네, 막 다 한복 입고 막 김밥 싸고 치킨 튀기고 막 그런 게 너무 눈에 선한데 지금 현재는 소령의 초등학교 전교생이 제가 알기로는 뭐 300명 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
맞아요. 운동회도.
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깝고요.
음,
그리고 소래초등학교가 뭐 지금 뭐 100년이 넘었다는 얘기도 있거든요. 근데 너무 학생이 없다 보니까 폐교되지 않나.
네네.
저는 그게 좀 걱정이 되고 제가 문방했을 때가 저의 전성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문방구를 하면 앞에 초등학생들이 되게 많이 왔을 거 아니에요.
네. 어. 네네.
좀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있을까요?
네네네네. 네, 있어요.
음,
어. 이제 이렇게 자매였는데 옛날에는 준비물이 너무 많았어요.
맞아.
그래서 이제 네네네네.
알림장에 다 써놓고.
거의 뭐 준비물이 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없는 날이 없었는데 은행동에 사는 그런 친구였어요. 근데 이제 돈 안 갖고 온 날도 많잖아요. 준비물이라 해도. 그러면 저는 애들을 믿고 그야말로 외상을 많이 줬어요.
어,
적는 척 하면서 다 적지는 못해요. 아침에 너무 바쁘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몇 번 그렇게 외상도 주면 그 다음날 꼭꼭 가고 했는데 어느 날 비 오는 날 어떤 엄마가 들으시면서 막 이만한 쟁반에 보재기로 막 싸갖고 오셨어요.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우리 애들을 유리내문고 아줌마가 너무 잘 챙겨줘서 고마워서 빵을 집에서 직접 구웠대요. 그렇다고 그 오봉, 그 옛날에 그 양은 오봉 있잖아요.
네, 네.
그 오봉째 싸갖고 오신 거예요. 너무, 그래갖고 너무 고마웠어요. 예, 진짜 좋은 분이 많구나. 저 그게 진짜 지금도 잊지 못해요. 네네.
좀 그러면은 이제 어머님께서 원하시는 내가 정말 이제 이 신천동이 좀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점이 좀 있으실까요? 앞으로?
근데 지금은 이런 거리가 다 아스팔트나 세면으로 돼 있어서 옛날같이 꽃길 같은 거 만든다는 거는 좀 힘들고, 지금 그 우리 집 위에 알콩달콩 주택 있잖아요. 예. 거기에가 그전에 땅이 좀 있어서 거기다 이제 이렇게 통장님을 비롯해서 이제 꽃도 많이 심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한번 심을 때는 좋은데 그 다음에나 좀 지나면 관리가 안 돼요.
아,
예, 그게 관리를 끝까지 해줘야지 예쁜 꽃도 보고 예쁜, 진짜 일부러 그거 보러 가고 막 그랬어요. 예, 꽃 보러 손주들하고도 가고 아줌마들도 그냥 거기 나와서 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또 제가 주민자치에서 이제 그 과가 있는데 환경분과라는 과에 또 속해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환경에 관한 건데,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저희 집 앞에가 삼거리예요.
네,
그리고 또 바로 그 학생들이 지나다니는 그런 인도거든요.
네,
거기에다 쓰레기를 다 갖다 놔요. 저희 집도 그렇고.
어,
그러면은 제가 어저께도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 막 그 침대 매트리스 막 뭐 장판 막 이런 게 딱지도 붙여지지 않은 채 막 나와 있어요.
음,
어쩌냐고도 제가 또 자세히 봤거든요. 그래서 거기를 이제 어떻게 좀 주민자치에서 좀 깨끗하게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하고서 제가 요새 유심히 보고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제 생각에는 막 양심에 좀 그하다는 건 다 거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. 진짜 막 우산이고 뭐고 막 그냥. 근데 정량 봉투는 자기 집 앞에 있어요. 지금 자기 집 앞에 내놓으라 그러잖아요. 제가 봐도 있어요. 근데 뭔가 찔리면 밤에 거기다 갖다 놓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꼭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할머니들이 손주를 봐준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나라에 기여하는 거 아니겠어요? 예. 예,
그쵸.
그래야지 또 일을 또 하시고 엄마 아빠도
전 진짜, 예. 그래야 또 자식들이 편하게, 또 일을 할 수도 있잖아요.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자부심 가져요, 저는. 손주 봐주는 거를 뭐, 할머니가 할 일이 없어서 본다가 아니고, 저는 나름대로 자부심도 있어요.
음.
멋있어요.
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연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애들이 많으니까 다 도둑당하고 돈은 없는데 물건은 없는 거예요.
아,
어,
돈도 없고 물건도 없고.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니까 그 문방구를 내놓는데요.
어,
어,
그래서 이제 제가 시작한 거예요.
아,
그래서 우연찮게 제가 보험회사 다니까 뭐 부업으로 뭐를 할까 막 이러다가 그 문방구를 해가지고 제가 또 획기적인 게 그때 당시에 10원, 20원이 귀할 때 문방구 오픈하면서 애들한테 선물을 150원짜리를 선물을 한 거예요.
아, 어. <laughs>
보장도 크지. 그러니 학생은
이미 그게 다 이벤트를 생각을 해두신 거네요.
네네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나쁜 말로 10원짜리 팔면서 150원짜리를 애들한테 오픈 기념으로 오는 애들 줬으니 순식간에 다 나갔지. 거기서 제가 톱이었죠.
<laughs>
진짜. <laughs> 그리고 또 지금은 DC마트나 다이소 가면 다 있잖아요.
아,
맞아요.
저 문방구 할 때만 해도 연필 지우개, 연필 깎는 그 샤파 있지 기계. 그것도 문방구나 와야지 있지 이런 데서 안 팔았어요.
네, 맞아요.
맞아.
문구용품 학교 앞에서만 파는 줄 아는
맞아.
음,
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때 당시만 해도.
종이나 뭐 이런 거 다 공책 이런 거 다
그럼요. 맞아요.
음,
그랬었죠.
그럼요. 제사 지낼 때 그 까는 전지.
어, 맞아요.
그런 것도
음,
전지.
문방구 가서 사다 놓고 이랬잖아요.
맞아. 문방구에 없는 게 없었는데.
어. 네, 만물상이에요.
맞아요.
진짜 가짓수가.
<laughs> 음,
맞아, 그랬었네요.
진짜 그랬어요. 다 갖춰놓고 했지.
게임기도 있고 불량식품.
맞아. 불량식품. 불량식품도 한몫했죠.
근데 또 재밌는 건 우리 딸들이 저도 키가 안 크지만 우리 애기 아빠도 키 안 커요.
음, 음.
자기 말로 연애할 땐 70이라고 그랬는데 70도 안 돼요. 근데 우리 딸들이 둘이 가다 키가 큰 딸은 67, 작은 딸은
네. 네.
오, 오, 크시네.
66. 키가 진짜 커요.
아, 어.
여자 키로는.
네.
응, 67, 66이야 둘이가 딸들이.
음, 음.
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보고 뭘 먹였냐요 딸들. 뭘 먹여서 뭐를 그렇게 먹였길래 키가 크냐고 막 이래요.
음,
내가 불량식품 먹였다. <laughs> 그리고 또 한 번 우리 집에 이제 내가 문방구 이제 하고 있는데 잘생긴 막 군인이 샥 들어오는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아, 뭐 사러 왔나 보다 그랬더니 아줌마 저 몰라요 그랬더니 딱 거수경례를 하는 거예요.
헐.
아 누구세요? 그랬더니 아우 자기 이름이 문방구 저기 하는 누구래요. 이름을 대면서 어렸을 때 거의 뭐 많이 왔대.
맨날, 맨날 왔었던. 어,
그러고 보니까는 이제 모자 벗고 그러니까 알겠더라면서
음,
어,
보고 싶었대 내가. 그러면서 지금도 문방구로 이린이 문방구가 있어서 너무 좋다고
음,
아.
한번 군인이 돼갖고 초등학교 다닐 때 그래서 한번 그런 적도 있어요.
어.
그래서 내가 아 이제 성인 됐으니까 커피 줄게. 그래서 커피 타줬더니 좋다고. <laughs> 제가 제일 뭐 뜨거웠던 순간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제가 문방구 할 때 또 경제적인 도움도 많이 되고 또 어린이들을 많이 만나니까 너무 좋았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집도 하나 사고, 물론 애기 아빠가 공여도 크지만 제가 또 문방구를 해서 경제적인 도움이 많이 되고 조그만 건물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지금은 행복하게 손주 보면서 살고 있어요. 네.